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오늘은 사월 둘째 주 특별한 날이에요. 바로 부활절이에요. 여러분, 오늘 하루 주님의 기쁨이 가득한 하루 되길 바라면서 우리 주님의 부활하심을 선포하는 부활절 예배 시작할게요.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리려 합니다. 우리의 온 마음을 오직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제 친구와 이야기하는 것을 잠시 멈추고 핸드폰도 끄고 하나님께만 집중하게 해주세요. 오늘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승리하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안에 심겨져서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오늘 부활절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 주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이 세상에서 주님의 놀라운 영광을 드러내신 것을 저희가 오늘 나눌 때에 저희 안에 기쁨이 가득하게 해주세요. 주님, 이제 온라인 강의가 시작되고 계속해서 코로나십구 상황이 지속되고 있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더욱더 서로의 소중함을 알게 하시고 주님을 더욱더 믿고 의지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십구로 인해 고통받는 수많은 사람들, 우리나라들, 세계를 주님께서 보듬어 안아주시고 그 아픔을 위로해 주시고 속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도 우리가 정말 집중해서 드리게 해주시고 이렇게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할 때 오늘 다시 사신 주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해주시고 이 세상에 가득하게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이에요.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아멘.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드디어 오늘 부활주일이 되었어요. 오늘은 우리가 사랑하고 믿는 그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것을 기뻐하고 기쁘게 외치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부활, 승리예요. 그런데 여러분, 부활이 정확히 뭘까요? 부활의 뜻이 정확히 뭘까? 어, 우리가 이 부활이라는 단어가 그렇게 낯설진 않을 거예요. 우리가 영화나 아니면 게임이나 다른 이야기들, 뭐 동화책들이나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에서 많이 들어본 말이에요. 뭐 이렇게 이런 거죠. 생각해 보면 이렇게 예를 들면 이렇게 죽거나 막 힘이 다 빠졌어요. 근데 무언가의 계기가 딱 있어가지고 다시 살아나서 막 승리를 얻고 화려하게 등장한다든지 뭐 대충 그런 정도가 친숙하지 않을까 싶어요. 뭐 예를 들면 뭐 이렇게 불사조라든지 아니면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그 간달프라든지 회색 간달프가 뭐 백색 간달프로 나중에 등장한다든지 아니면 그런 게 아니더라도 게임 속에서 목숨이 여러 개라서 이제 한번 죽어도 또 다시 시작되고 뭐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일정 시간이 지나면 살아난다든지 뭐 이런 개념의 어떤 아무튼 간에 죽었어도 패배한 것처럼 보여도 다시 살아나고 승리를 얻는 그런 이미지, 그런 생각에 우리는 그래도 익숙해요.
전도사님이 그래도 부활이 뭘까 싶어서 네이버에 부활을 검색해봤어요. 부활을 검색하니까 표준 국어 대사전이 떠요. 표준 국어 대사전에 부활에 대해서 세 가지 이야기를 해요. 세 가지 결과가 나왔어요. 첫 번째 결과. 첫 번째 뜻은 이거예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남. 뭐, 맞아요. 두 번째, 쇠퇴하거나 폐지한 것이 다시 성하게 됨. 그러니까 뭐 이렇게 없어졌던 것이 다시 생긴 거, 뭐 그런 거겠죠? 세 번째 뜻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이 세상을 떠난 예수가 자신의 예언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난 일. 이게 세 번째 뜻이에요. 자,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한번 이 부활이라는 단어를 우리의 매일매일, 우리의 일상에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사전 뜻에서 이 번에 해당하는, 이렇게 없어졌다가 새로 생기게 된 뭐 이런 일들은 우리의 그 일상들 속에서 간혹 있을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죠. 옛날에 우리가 어 지금 말고 막 조선시대 천오백 년, 지금 이천이십 년이죠. 천오백 년에 뭐 조선시대 때는 모두 사람들이, 모두 아저씨들이 다 수염을 길렀어. 수염을 많이 기르고 수염이 멋있게 기르는 게 하나의 멋이고 그게 자랑이었어. 근데 요즘 세상은 안 그러죠. 요즘 세상은 매일 아저씨들이 면도를 해요. 전도사님도 매일 면도를 하고. 근데 만약에 갑자기 그 천오백 년대 그 생각이 갑자기 지금 와가지고 다시 생겨났어. 갑자기 수염이 멋있어. 막 수염 다 기르고 싶어해. 그래가지고 막 전도사님도 수염을 길러요. 이러면 뭐 이거는 아 그래, 수염에 대한 생각, 수염에 대한 어떤 것들이 부활했다, 뭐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죠. 뭐 또 부활에 대해서는 다른 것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운동 경기를 해요. 축구를 하는데 축구를 하는데 십육 대 영으로 지고 있어요. 네, 후반전이에요. 아, 완전히 졌다 싶은데 교체를 해. 교체를 했는데 교체한 선수가 막 손흥민이에요. 손흥민이 와가지고 어, 동네 축구에 와가지고 손흥민이 그래서 후반전에 몇 분 안 남았는데 열일곱 골을 넣어버렸어. 그래서 십육 대 십칠로 이겨버려요. 뭐 이렇게 갑-, 갑자기 역전이 되거나 아니면 다 망하게 됐는데 어떤 뭐 그 어떤 분이 이렇게 다 망하게 됐는데 무언가 열심히 하셔가지고 잘 다시 됐어. 잘 회복했어. 그래가지고 새로운 인생을 살고 뭐 이렇게 티비에 막 인생극장 같은 데 나오고 이런 것도 통상적으로 말을 할 때 아, 부활했다. 어, 새로운 삶을 사시네. 어, 뭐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런 거 말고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거는 딱 그 부활 그 자체, 부활에 나와 있는 그 딱 그 뜻, 일 번 죽었다가 다시 살아남. 이게 과연 우리 일상생활에서 본 적이 있을까? 여러분 본 적이 있어요? 이렇게 생명체로서 이렇게 완전히 죽었는데, 혹은 완전히 철저하게 깨지고 부서지고 망가졌는데 무언가 다시 살아난, 다시 죽음을 이기는 그런 걸 여러분 본 적이 있어요? 안타깝게도 우리가 지금 이 세상에서 살아있는 생명, 인간 중에는 뭐 축구 그런 거 말고 살아있는 이 생명, 인간으로서는 뭐 막 미생물이나 이끼가 몇백 년이나 몇천 년 동안 뭐 있다가 갑자기 물 주니까 살아났다 이런 거 말고 진짜 완전하게 생명으로서 완전히 죽은 거, 완전히 확실하게 완전히 죽었는데 다시 살아나서 우리 눈에 부활을 보여주는 그런 것이 이 세상에 우리 눈앞에 무엇 하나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이 표준 국어 대사전에 실려있는 부활, 죽었다 다시 살아나고 없어진 게 다시 생기고 십자가에 못 박혀 세상을 떠난 예수가 예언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난 그 일인 그 부활에 대해서 오늘 배워볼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은 모두가 큰 충격에 빠졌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실 거라 믿었던, 우리의 왕이라 생각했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기 때문이에요. 분명히 우리가 그렇게 믿어온 그 예수님인데, 그 놀라운 능력을 가지신 예수님인데 십자가에 매달려 계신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그 예수님께서 돌아가시는 것을 가까이에서건 멀리서건 지켜봤어요. 아주 조금이라도, 아주 조금이라도 기대를 가지고서 죽어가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았을 거예요. 죽은 나사로에게 나사로야 일어나라 하신 예수님이에요. 배가 고파 굶주린 사람들에게 오병이어를 베푸신 예수님이에요. 걷지 못하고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에게 눈이 뜨게 하고 걷게 하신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보다도 놀랍게 전하신 예수님이에요. 그런데 이 예수님인데 그런 예수님인데 이렇게 끝은 아니겠지. 이렇게 처참하게 온갖 이 모욕과 수모를 겪으면서 저렇게 발가벗겨지고 저렇게 피투성이가 되어서 저렇게 죄인으로 돌아가시는 건 아니겠지. 예수님을 지켜보는 사람들은 아주 조금이라도 다 그 마음을 가지고 가까이에서건 멀리에서건 지켜보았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숨을 거두셨죠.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시자 예수님을 구경하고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웃던 사람들, 예수님을 죽이고야 말겠다고 했던 사람들은, 그리고 로마 병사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제사장들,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이 돌아가신 걸 보고 다 흩어졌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는 큰 충격을 받은 사람들과 큰 슬픔을 가진 사람들만이 남았어요. 고요해진 십자가 언덕은 절망스러웠어요. 숨이 끊겼고 더 이상 아무런 희망도 느껴지지 않았어요. 완전히 끝났다고 밖엔 말할 수 없었어요. 돌아가시고 바로 몇 시간 후가 안식일이었어요. 안식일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것도 하면 안 됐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장례는 엄청 급하게 서둘러서 이루어졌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려주셔서 무덤으로 옮겨주셨고 돌문은 굳게 닫혔어요. 그리고 그 돌문을 로마 군인이 지켰죠. 그리고 안식일이 찾아왔어요. 안식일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활동을 뭐 하지 못하고 다들 가만히 쉬어야 됐기 때문에 예수님의 죽음을 슬퍼하는 사람들, 제자들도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가지 못하고 기다려야 됐어요. 안식일이 그렇게 지나갔어요. 안식일이 끝난 날, 이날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지 사흘째 되는 날이었어요. 이날 아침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요한의 어머니 살로메가 있었어요. 이 세 사람이 예수님의 시신을 소중히 수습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내려지셨을 때 무덤에 들어가시는 그 사이에 너무 서둘러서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피투성이 그채로 들어가셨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잘 보내드리려고 이렇게 여러 가지 소중한 것들, 향품들을 챙겨서 아침 일찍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예수님의 무덤으로 달려가는 거였어요.
그런데 이 세 여자들이 달려가면서 서로에게 말을 해요. 그런데 무덤을 막고 있는 그 큰 돌문을 우리가 어떻게 하지? 우리가 그 지키고 서 있는 로마 군인들을 어떻게 피해서 들어가지? 이 예수님의 어머니와 막달라 마리아와 이 살로메는 서둘러서 예수님의 무덤으로 가면서도 슬퍼했어요. 방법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래도 일단 찾아갔어요. 그런데 엄청난 일이 벌어졌어요. 갔는데, 찾아갔는데 무덤을 막고 있는 돌이 열려있는 거예요. 그 큰 돌이. 그 큰 돌이 열려있고 거기에 있는 로마 군인들도 없는 거예요. 그냥 열려있는 거예요, 무덤이. 그래가지고 너무 놀랐어요. 이 사람들이 너무 놀라서 어, 어떻게 된 일이지 하고 들어갔어요. 그런데 들어갈 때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어요. 아, 이게 뭐 어떻게 된 일이지? 하고 들어갔는데, 문제는 들어갔는데 그 묘, 묘, 무덤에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았어요. 예수님의 시신이 있어야 되는데 없는 거예요. 비어있는 거예요. 텅 비어있었어요. 여자들은 너무 당황했어요. 오만 가지 생각이 더 들었죠. 예수님의 어디 가셨지? 예수님 누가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간 건가? 어떻게 된 거지? 로마가 가져갔나? 유대인들이 가져갔나? 막, 막 이렇게 머리가 엄청 복잡해졌어요. 막 걱정이 되고. 그런데 문득 누군가 있는 것이 느껴졌어요. 뒤를 돌아보니 그곳에는 빛나는 어떤 사람이 서 있었어요. 바로 흰옷 입은 천사였죠. 여자들은 천사를 보자마자 너무 놀라고 두려워서 땅에 엎드렸어요. 땅에 엎드렸을 때 너무 두려워할 때 천사들이 말했어요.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그분이 예수님께서 말하지 않으셨냐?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제서야 이 엎드렸던 이 사람들은 깨달았어요. 아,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구나. 정말 살아나셨구나. 정말 말씀대로 되었구나. 이 안에 두려움과 슬픔이 가득했는데 예수님께서 그냥 그렇게 비참하게 돌아가시고 끝인 줄 알았는데, 그렇게 끝인 줄 알고 왔는데 무덤으로 들어갔는데 무덤에도 아무것도 없어서 이 예수님 어디 갔는지 하고 너무나 절망스럽고 답답하고 막 괴로웠는데, 그런데 그게 아니라 무슨 뭐 예수님의 그 시신을 도둑맞고 막 어떻게 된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살아서 나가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셨는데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이것을 예수님께서 분명 살아계실 때 말씀을 하셨는데 기억하지 못하다가, 상상도 하지 못하다가 드디어 기억해낸 거예요. 기쁨과 놀라움이 차오르기 시작했어요. 이 사람들 마음속에 아직 예수님 보지 못했어요. 아직 그냥 빈 무덤만 있고 천사의 말만 들었는데 막 믿음과 기쁨이 솟아나는 거예요. 아, 진짜 그렇게 됐구나. 아, 예수님이 살아나셨구나. 정말 살아나셨구나 하면서 이 사람들이 일어나서 걸어가기 시작해요. 다시 무덤에서 다시 반대 방향으로 걸어가기 시작해요. 제자들에게 걸어가기 시작해요. 그 걸음이 점점 빨라지기 시작해요. 뛰어가기 시작해요. 그 제자들, 예수님을 부인하고 슬퍼서 혼자 아무 말 못하고 슬퍼만 하고 있는 제자들, 나는 예수님 모른다고 했다가 그 말 때문에 너무 가슴 아파서 고향으로 돌아갈 생각하고 있는 그 제자들, 내가 예수님께 입은 은혜가 있는데 나는 예수님 안다고, 나는 예수님 사랑한다고 말하지 못해서 슬퍼하는 그 사람들에게 달려가는 거예요. 예수님 살아나셨다고. 이 사람들이 제자들에게 찾아가 말했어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어요. 여러분, 오늘은 부활절 아침이에요. 예수님께서 다시 사신 것을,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을 기쁨으로 외치는 날이에요. 우리의 주님 살아계시다고, 결코 패배하지 않으셨다고. 여러분, 우리 이 부활절이 우리에게 정말 큰 의미가 되고 정말 큰 기쁨이 되고 정말 큰 힘이 되는 것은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 때문이에요. 바로 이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그 어떤 무엇도 이겨내셨다는 거예요. 이 세상의 질서에서 우리에게 가장 두려움을 줄 수 있는 큰 무기는 죽음이에요. 너 혼자 되고 싶어? 너 다 잃고 싶어? 그런 세상이 줄 수 있는 위협과 걱정들은 결국 딱 하나예요. 이 세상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최종적인, 이 세상이 줄 수 있는 가장 큰 힘이자 가장 큰 위협은 딱 하나예요. 너 죽고 싶어?
죽음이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위협이자 두려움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죽음을 이기신 거예요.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이 스스로 목숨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줄 정도로 그 사랑이 죽음을 이길 정도로 강했고, 인간으로서의 그 예수님이 죽으셨지만 그 죽음을 이겨내고 다시 부활할 정도로 하나님의 능력이 강한 것이 오늘 이 시간 드러난 거예요. 이제 우리에게 두려운 것이 없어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에 함께할 때, 우리가 예수님의 그 길을 따라갈 때 이 세상 무엇도 우리를 막을 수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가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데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은 죽음을 이기신 길이기 때문이에요. 이 세상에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그 어떤 힘과 그 어떤 위협도 우리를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 이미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의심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안에 믿음이 있으면 좋겠어요. 천사가 말해요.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우리가 우리의 시선을, 우리의 생각을 이 세상의 죽음 가운데서, 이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는 그 허망함 가운데서 찾지 않고 죽음을 이기신 하나님에게서 우리가 그 능력과 그 기쁨을 찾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 때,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고 주님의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 때 어떤 위협과 두려움이 닥쳐와도 정말 죽음과도 같은, 아, 이제 나는 죽은, 죽은 것과 같이 됐구나, 나는 이제 끝이구나, 나에게 아무것도 없구나 하는 그런 순간이 우리에게 찾아오더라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만 붙들고 있다면 우리가 용기를 가지면 좋겠어요. 죽음이 가득하고 죽음을 이기지 못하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무언가를 찾으려고 하지 말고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찬란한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승리를 우리가 붙들고 매번 다시 살아남을 경험하는 세상에 감당치 못할 부활의 능력을 가진 삶을 여러분이 오늘도 이번 주도 평생을 살아가기를 기도할게요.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의 놀라운 능력과 사랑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죽음 때문에 어찌할 수 없이 매인 그 이 세상에 우리의 모든 생각과 걱정과 염려가 머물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눈을 들어서 살아계신 주님을 바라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살아계신 주님의 그 세상에 어찌할 수 없는 죽음을 이기신 그 능력에 우리가 힘입어서 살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놀랍게 세상이 감당치 못할 믿음으로 이 세상에 소금 되고 빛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다시 사신 그 부활의 주님을 우리가 뵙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광고 시간이에요. 광고 오늘도 네 가지 있어요. 첫 번째 광고는 우리 오늘 부활절이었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과정을 거쳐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다는 거, 그리고 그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 우리도 이 세상이 아닌 살아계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사는 거, 그것을 우리가 이번 한 주 묵상하면서 기쁨으로 살아가면 좋겠어요. 두 번째로 봉헌이에요. 봉헌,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잘 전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로 사순절 말씀 읽기. 오늘로 부활절로 우리가 끝을 맺지만 계속해서 예수님의 그 길 생각하면서, 그리고 혹시 아직 사순절 말씀 읽기를 다 끝마치지 못한 친구들은 이번 주도 남은 말씀들 읽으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더 깊이 생각하고 기쁨을 가지고 말씀을 읽어나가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돌발 퀴즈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부활의 기쁨을 안고 이 다시 사신 예수님에 대한 이 감격을 안고 오늘을 살고 일주일을 살면서 기쁘게 한 주를 살아가면 좋겠어요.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